자, 지금 저는 약국으로 가는 길인데요. 어, 중간에 배가 너무 고파서 맥도날드 드라이브 스루에 잠깐 들렀다가 햄버거를 하나 샀습니다. 디 에이 엘 지 이걸 닭이라고 해놨네요. 음? 포장지 뒷면에는 또 일본말로 이렇게 적어놨네요. 어, 에비 버거 자판, 어, 에비라고 적혀있어요. 그리고 포장지 옆에는 K 치킨 버거 코리아 이렇게 돼 있어요. K 버거 치킨이라고 해놓고는 왜 햄버거 이름은 에비버거일까요? 어? 이상하네. 에비버거. 음, 맛은 괜찮습니다. 안에 치킨, 튀긴 치킨 한 마리 들어있고, 어, 밖에 햄버거 빵에다가 뭐 다른 건 거의 없습니다. 또 뭐 먹을만 하네요. 얼마 전에 졸리비에서 치킨버거가 나왔는데 경쟁 상품으로 내놓은 것 같아요. 맛이 거의 비슷하네. 소고기 패티 대신에 치킨 들어가 있는 치킨버거 한번 드셔보십시오. 어, 배고플 때 가끔씩 뭐 먹어볼만 하네요. 지금 세차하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필리핀 여느 어딜 가도 공사하는 데가 많아서 먼지가 억수로 날립니다. 여기는 차를 씻, 씻어놔도 뭐 하루 이틀이면 뭐 금방 금방 더러워집니다. 도로에 덤프트럭도 많이 다니고, 어, 흙먼지가 막 떨어지면서 덤프트럭이 달리니까 그 먼지가 감당이 안 돼요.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공사하는데 덤프트럭하고 사방에 그냥 뭐 도로공사고 뭐 수도공사고 억수로 해야 됩니다. 이 선거철이라 그런가 뭐 잘 모르겠네. 그거는 세차비가 그리 뭐 비싼 것도 아니고 오늘 날씨가 딱 세차하기는 딱 좋습니다. 필리핀 아직도 차 이렇게 신호에 걸려서 정차를 했으면은 음, 참 구걸하는 사람도 많고, 이게 담배 까치로 담배 피는 담배 파는 사람도 많고, 옛날 우리나라 그 옛날 못 살던 시절 보는 것 같죠. 우리나라에 지금 이렇게 도로 이 사거리 같은데 신호 걸려 있을 때 저렇게 어, 담배 팔러 다니거나 구걸하는 사람 없죠 지금은.
참 우리나라 보면 많이 지금 바뀐 것 같아요. 아, 정말 잘 사는 것 같아요. 아, 저놈아는 지금 뭐냐면 창문 닦아주고 지금 돈 받는 거예요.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괜히 와가지고 물 뿌리고 지금 창문 닦고 동전 하나 줘야죠. 이제 뭐. 뭐 이미 지금 저거 청소를 했는데 어쩌겠습니까? 오 페소짜리 동전 하나 줘야 되겠습니다. 아,
맞아.
시크한데요? 억수로 빨리 닦은 거 치고는 깨끗하게 잘 닦였는데요? 아유, 서비스에 만족합니다. 고객, 고객의 한 명으로서 어, 잘 닦았습니다. 옆에도 좀 닦아달라고 할 걸 그랬나? 저래 차 닦아가지고 내가 오 페소 줬으니까 한 삼십 페소 정-, 삼십 페소 정도만 있으면은 한 끼 먹거든요. 뭐 잘 차려 먹는 건 아니지만은, 어, 배 뭐 흙이 진 거는 넘길 수는 있어요. 그러면 차 한 다섯 대, 여섯 대 정도만, 어, 닦으면은 한 끼는 해결하겠네요. 제가 좀 많이 불쌍해 보일 때도 있고 좀 그런데, 어, 돈 자주 안 줍니다. 저는 너무 불쌍하다고 하면 자주 주-, 어, 준다고 도움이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서 뭐 가끔씩 주기는 하는데, 어, 그래도 자주는 안 줍니다. 쟤들이 돈 받아서 저렇게 구걸을 해서 돈 받아서, 어, 지 식구들 먹여 살리거나 뭐 주린 배, 어, 채우면은 괜찮은데 저 돈으로 그걸 해요.
In two hundred meters, turn right.
필리핀 사람들, 여기 필리핀 애기들이나 청소년 애들, 젊은 사람 정말 많이 합니다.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합니다. 아직도 필리핀이. 어, 대통령이 그렇게 때려잡았는데도, 어, 안 됩니다. 정말 많이 합니다. 아직도. 근데 저렇게 밖에서 구걸을 받아가지고 그래요.
그러니 제가 뭐, 어, 돈 준다고 밥 사 먹, 밥 사 먹는 게 아니라 하는데 제가 뭐 돈을 줄 수가 없는 거죠.
Turn right.
필리핀 분들 다 많이 알고 있어요, 그런 사실을. 그래도 불쌍하니까 주고 하는데 웬만하면은 안 주는 게 저는 맞는 거라고 생각해요. 제가 생각하는 후원은, 어, 남을 돕는다는 거는 그 자기가 후원하는 돈이 진짜 어디로 가는지 어디에 쓰이는지 정확하게 백 퍼센트, 어, 안다고 확신이 들 때 나 저는 그게 후원이라고, 진정한 후원이라고 생각해요. 어, 후원은 했는데 그 돈이 어디 쓰인지 모른다, 그냥 돈만 준다. 아, 그거는 저는 제가 보기에는 잘못된 거라고 봐요. 그냥 후원을 빙자한 사기가 아닐까, 생계형 범죄 뭐 그런 거죠. 그렇다고 제가 뭐, 어, 아주 인색해서 뭐 없는 사람들은 안 돕고 살고 그런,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. 주변에서 제가 아는 한 뭐 제 옛날에 지인이라든지 이웃이라든지 뭐 힘든 일 생기고 하면은 많이 도와줘요. 저도 가까이 있는 사람부터 챙겨야죠. 어, 그게 후원이죠.